자, 반갑습니다. 시바이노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7월 11일 금요일이고요. 오후 4시 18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노 지금 하락 추세선 안에서 횡보해주는 모습 보여주다가 지금 3거래일 상승 나오면서 추세선 뚫어내주고 도치형 캔들로 지금 지지 라인에서 저항 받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시바이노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급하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그러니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 거래 내역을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 가다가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요. 위아래로도 움직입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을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랑 영상으로 같이 투자를 진행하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차트를 보고 설명드리면 자 우리 시바이노 이때 보시면 세력들이 목표가를 위해서 매집을 시작했죠 이 하단의 거래량도 크게 들어온 게 확인이 되시죠 이게 세력들이 목표가를 위해서 매집을 시작한 흔적입니다 일단 제가 작년 9월달부터 세력 재단에서 지속적으로 정보를 입수를 했고 그 정보에 입각하여서 저 역시 9월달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우선 거래내역 다시 보시면 자 제가 9월 24일에 이때 매수를 진행을 했죠 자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면 9월 24일 정확히 저점에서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매도는 언제 했냐? 이때 9월 27일에 매도하신 거 보이시죠? 자 다시 차트로 가서 보시면 자 정확히 이때 9월 27일 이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또한 작년 11월에도 제가 이때 11월 5일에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이때 보이시면 11월 5일 이때 저점에 매수를 했습니다. 또한 매도도 보시면 이때 11월 11일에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요. 자 보이시죠? 11월 11일 이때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력재단에서 지속적으로 정보를 입수했다고 했는데 올해 5월 8일에 이때 매수를 진행했고 5월 10일에 이렇게 매도를 진행한 모습이죠? 다시 차트로 와서 보시면 자 보이시죠? 5월 8일 이때 저점에서 매수를 진행했고 이때 5월 10일 고점에서 매도한 거 보이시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뭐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았다 이렇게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확한 일정을 알고 있었으니까 이 저점에서 진입을 했다 라는 말이죠 이렇게 정보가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이 세력 재단들이 시장을 지배하는 구조예요 그들의 일정만 알고 있으면 스트레스 받으면서 매매할 이유가 전혀 없었다 라는 거죠 그냥 이 일정에 맞춰서 진입 청산만 반복하면 어느덧 수익은 차곡차곡 쌓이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결국 이 세력재단들의 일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재료와 일정을 보고 들어가요. 그래야 손실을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시바이누 언제 진입하거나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냐 이 부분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제 번호 보이시죠? 이010-6463-5289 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거나 또는 물리신 종목이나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잖아요. 저한테 문자로 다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문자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매 타점도 알려드릴 거고요. 당연한 말이지만 이거 구독자 한정 무료 공개예요. 이 구독과 좋아요 하신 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금전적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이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당분간은 무료로 진행 중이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자, 보시면 제가 시바이노 재단 예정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면 세력 재단이 들어가면 이 막대한 물량이 나오잖아요? 이 물량 예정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당연히 재단 언락 계획 일정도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매 타점도 알려드릴 거고요. 당연한 말이지만 이거 구독자 한정 무료 공개예요. 그리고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당분간은 금전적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코인은요, 먹는 사람만 먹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 손실을 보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저 한민우 만나셨잖아요. 이제 손실 보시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물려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로 또 이제 급등 코인 하나를 준비를 했거든요. 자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87% 얘도 지금 138% 넘게 지금 수익 중인데 얘 얘만 유독 지금 수익률이 없죠. 자 제가 매수한 이 코인이 이제 한달 안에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얘예요 자 여러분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자, 첫 번째로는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세 번째로는요 거기에서 이제 대장이 누구인지 자 그리고 마지막인 네 번째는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우선 저는 요번 8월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폭등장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물론 그 이유들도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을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얘예 하나로 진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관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6463 5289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분한분이 급등 코인 모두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낸 문자 보시면 7월 2일 수요일에 오늘의 추천 코인 코박토큰 추천해 드렸고 매수가 630원 부근 10% 이상 자율 매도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코박토큰 차트 보시면 자 이때죠. 7월 2일 8시 50분 이때 보시게 되면 자 8시 50분부터 무려 3시간 50분 만에 68% 상승이라는 상승률을 보여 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아무 일도 하지 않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종목 보시게 되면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24년도 이때 저도 매수를 했었죠. 이때 무려 두달 동안 400%라는 수익률을 보여 주었어요. 우선 2024년도에는 알트코인 강세장이었죠. 그리고 그중 테마가 밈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지코인은 이 밈코인의 대장주이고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었고 강세장의 모든 게 맞물리면서 이 24년도에 약 400%라는 엄청난 미친 랠리를 보여줬었죠. 여러분들이 진짜 만약에 이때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다? 그럼 얼마예요? 원금 제외하고도 400만 원 버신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1000만 원을 투자했었다. 그러면 역시 여러분들 원금 제외하고도 4000만 원 버신 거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선행 매매 문제로 이렇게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수 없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야심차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 파이팅 이 정도는 좀 남겨 주세요. 그래야지 진짜 제가 힘나서 다음에도 확실한 코인 가지고 올 거니까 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좀 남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래에 있는 번호, 이010-6463-5289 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구글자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분한분 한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